뉴욕 사회를 뒤흔든 소문. 한국인에게만 흐른다는 감성으로 기적을 만든다는 이들은 누구일까요? 미국 상류층이 줄 서서 기다려도 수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고 거액을 제시해도 쉽지 않은 존재가 있습니다. 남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쓰러지고 아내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그들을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를 노린 중국인의 가짜 한국인 사기행각까지. 거짓과 진실이 뒤엉킨 선택. 하지만 어렵게 만난 인물은 뜻밖의 비밀을 감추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사십 년 전 운명처럼 이어진 한 인연. 과연 그녀가 찾은 진짜는 누구였을까? 그리고 남편에게 기적이 찾아올 수 있을까? 그 믿기 힘든 현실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는 맨해튼에서 가장 유명한 갤러리를 운영하는 레이첼 윈슬로우입니다. 뉴욕의 상류층 사회에서 미술품을 거래하며 살아온 지 삼십 년. 이제는 누구나 제 이름을 알 정도가 되었습니다. 레이첼, 당신도 들어봤나요? 한국인 간병인 이야기. 어느 날 저녁, 제가 주최한 갤러리 오프닝 파티에서 마가렛이 이런 말을 건넸습니다. 평소 과장이 심한 마가렛의 말을 흘려듣던 저였지만 이날은 달랐습니다. 마가렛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돌아가신 줄 알았던 제임스 아저씨, 알죠? 한국인 간병인을 만난 뒤로 기적처럼 살아나셨답니다. 지금은 골프장도 다니신다던데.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제임스는 마가렛의 삼촌으로 작년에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의식불명 상태였습니다. 의사들도 포기했다던 제임스가 다시 일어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국인 간병인이라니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제가 묻자 주변에 있던 다른 하객들도 하나둘 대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모르는군요. 지금 뉴욕 상류층에서 가장 구하기 힘든 게 바로 한국인 간병인입니다. 그들의 손길이 닿으면 죽어가는 사람도 살아난다는 말이 파티장마다 돌고 있어요. 처음에는 그저 과장된 소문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제가 참석하는 모든 모임에서 한국인 간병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큰손들도 예술계의 거장들도 심지어 의사들조차 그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 년을 기다려야 한다더군요. 연봉을 삼 배로 올려줘도 거절당했어요. 그들은 마치 마법사 같아요. 환자의 영혼까지 어루만지는 것 같다니까요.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될수록 저는 더욱 궁금증이 커져갔습니다. 과연 이 소문이 사실일까? 정말 그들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걸까? 저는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요양원, 간병인 소개소를 돌아다니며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그때마다 들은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한국인 간병인은 대기자 명단이 너무 깁니다. 몇 년은 기다리셔야 할 거예요. 그들은 환자를 자기 가족처럼 돌본다고 해요. 제가 만난 의사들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국인 간병인들은 단순히 환자의 신체만 돌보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회복까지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들만의 독특한 마사지 방법, 한국 전통 치료법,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를 가족처럼 대하는 태도가 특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갤러리를 운영하며 수많은 귀중품을 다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뉴욕에서 가장 진귀한 것은 예술품이 아닌 한국인 간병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을 구하기 위해 부자들은 서로 경쟁하고 높은 금액을 제시하고 때로는 수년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상류층 모임에서 이제 한국인 간병인을 구한 사람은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부러움을 샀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과연 그들은 정말 기적을 만들어내는 걸까? 그리고 그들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일까? 한국인 간병인에 대한 이야기가 제 귓가를 맴돌던 그때 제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남편 로버트가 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그날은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로버트는 평소처럼 조깅을 나갔고 저는 갤러리 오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로버트가 조깅 중 뇌출혈로 쓰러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윈슬로우 씨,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편분의 상태가 매우 위중합니다. 중환자실에서 만난 의사는 차가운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뇌 손상이 심각해서 의식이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이제는 가족들이 마지막을 준비하셔야 할 것 같네요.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거물이었던 로버트가, 제 인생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남편이 이대로 눈을 감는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니에요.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로버트는 반드시 깨어날 거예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더 이상 병원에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제는 집으로 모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때 제 머릿속을 스치는 것이 있었습니다. 한국인 간병인. 죽어가는 사람도 살린다는 그들이라면. 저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제가 아는 모든 인맥을 총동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최소 이 년은 기다리셔야 합니다. 지금 대기자가 오십 명이 넘습니다. 연봉을 두 배로 올려드려도 힘들 것 같네요. 시간은 계속 흘러갔고 로버트의 상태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들 마이클이었습니다. 평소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마이클은 이 상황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수업 그만둘래요.
어느 날 마이클이 갑자기 찾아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버드 의대 일 학년이었던 마이클의 눈빛은 초점을 잃은 듯 했습니다. 매일 밤 악몽을 꿔요. 아빠가 눈을 뜨지 못한 채 돌아가시는 꿈이요. 더 이상 의학 공부를 할 자신이 없어요. 저는 마이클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차갑기만 하던 마이클의 어깨가 흔들렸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마이클도 로버트를 그리워하고 있었다는 것을. 겉으로는 무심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아버지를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을. 시간은 계속 흘러갔습니다. 로버트를 집으로 모시고 난 뒤 저희 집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간호사들이 교대로 들어왔다 나갔지만 로버트의 상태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매일 밤 로버트의 손을 잡고 있으면 그동안 한국인 간병인에 대해 들었던 이야기들이 떠올랐습니다. 기적 같은 회복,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그들의 손길. 하지만 그들을 기다릴 시간이 저희에겐 없었습니다. 마이클의 상태는 점점 더 나빠졌고 저의 갤러리 운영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기다릴 순 없었습니다. 저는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절박한 마음에 저는 결국 위험한 선택을 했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소개소 관계자에게 평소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윈슬로우 부인, 마침 한국인 간병인 한 분이 자리가 비었네요. 엘렌 박이라고 경력 십오 년의 베테랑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엘렌 박을 처음 만났습니다. 단정한 옷차림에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있는 사십 대 후반의 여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윈슬로우 부인. 저는 엘렌 박입니다. 걱정 마세요. 환자분을 제 아버지처럼 모시겠습니다. 엘렌의 말투는 서툴렀지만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그동안 들어온 한국인 간병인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고용을 결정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마치 꿈 같았습니다. 엘렌은 이십사 시간을 로버트 곁에서 지켰습니다. 매일 아침 로버트의 몸을 닦아주고 마사지를 해주고 한국식 치료법이라며 여러 가지 처치를 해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하면 기운이 돌아온다고 해요. 엘렌은 로버트의 발을 문지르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런 엘렌을 보며 희망을 가졌습니다. 마이클도 처음에는 엘렌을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두 달이 지나면서 이상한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로버트의 상태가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나빠진 것입니다. 피부는 점점 창백해졌고 체중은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엄마, 뭔가 이상해요. 어느 날 마이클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의대생인 마이클의 눈빛이 심각했습니다. 아빠의 혈압이 자꾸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엘렌이 주는 약. 뭔가 수상해요. 저는 마이클의 말을 흘려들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듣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마이클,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니? 엘렌은 우리가 어렵게 구한 한국인 간병인이야. 모두가 인정하는. 엄마, 제발 현실을 보세요. 아빠가 죽어가고 있다고요. 마이클의 외침에 저는 흠칫 놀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엘렌을 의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잃으면 다시는 한국인 간병인을 구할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렌이 잠시 외출한 사이 마이클이 그녀의 가방을 뒤졌습니다. 저는 말렸지만 마이클은 단호했습니다. 엄마, 이것 좀 보세요. 마이클이 꺼내온 것은 여러 종류의 약병들이었습니다. 의대생인 마이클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건 의사가 처방하지 않은 약들이에요. 그리고 이 약들, 과다 복용하면 심각한 부작용이 올 수 있는 것들이에요. 저는 그제서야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마이클이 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기 때문입니다. 마이클은 발견한 약병들을 들고 즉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저는 그런 마이클을 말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저도 진실을 알아야만 했습니다. 윈슬로우 부인, 이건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담당의는 약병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얼굴색이 변했습니다. 이 약들은 우리 병원에서 처방한 게 아닙니다. 더구나 이런 진정제들을 함께 투여하면 환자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의사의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마이클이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엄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마이클은 노트북을 켜고 자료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의대생인 마이클은 밤새 엘렌의 배경을 조사했다고 했습니다. 엘렌 박이라는 이름은 가짜예요. 본명은 린 왕이고 중국 출신 이민자입니다. 한국인 행세를 하면서 부유층 환자들을 상대로 사기 행각을 벌여온 거예요. 린 왕은 과거 중국에서 간호사 자격증을 취득했지만 미국에서는 자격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 간병인으로 위장해 일자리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최근 오 년간 그녀가 돌본 환자들의 기록을 봤어요. 모두 부유층이었고 대부분 상태가 악화되다가 결국 마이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말을 잇지 못하는 마이클 대신 담당의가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환자들에게 과다한 약물을 투여해 의도적으로 상태를 악화시켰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간병 기간이 길어지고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었겠죠. 저는 그 자리에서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신뢰했던 사람이 제 남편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었다니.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병원으로 돌아온 린 왕을 체포했습니다. 체포되는 순간까지도 린 왕은 한국어 억양을 흉내내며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윈슬로우 부인, 저는 결백해요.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하지만 이제 그녀의 연기는 더 이상 저를 속일 수 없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린 왕은 지난 오 년간 최소 열 명의 부유층 환자들을 상대로 같은 수법의 사기를 벌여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로버트는 즉시 중환자실로 이송되었습니다. 의사들은 밤새 로버트의 상태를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행히 큰 장기 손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잘못된 약물에 노출되어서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의사의 말에 안도감과 절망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로버트의 생명은 건졌지만 그의 상태는 여전히 위중했습니다. 게다가 이 사건으로 한국인 간병인을 구하는 것은 더욱 어려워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밤늦게까지 병실에서 로버트의 손을 잡고 있는데 마이클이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엄마, 제가 의대생이면서도 더 빨리 알아채지 못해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마이클의 경고를 무시한 것이 더 큰 잘못이었습니다. 린 왕 사건은 뉴욕타임스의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부유층을 노린 가짜 한국인 간병인의 충격적인 사기 행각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고 뉴욕의 상류층 사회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제 누굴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한국인 간병인이라고 하면 무조건 믿었던 게 실수였나 봐요. 사람들은 한국인 간병인에 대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번 일을 겪으며 더욱 확신이 들었습니다. 진짜 한국인 간병인을 만나야만 한다고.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로버트는 여전히 의식이 없었고 마이클은 학업을 중단한 채 아버지 곁을 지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원장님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윈슬로우 부인, 제가 아는 분이 계신데 삼십 년 경력의 한국인 간병인이세요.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특별히 부탁을 드려봤습니다. 다음 날 저는 정윤이라는 분을 만났습니다. 육십오 세의 단아한 한국 여성이었습니다. 첫눈에 봤을 때부터 린 왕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깊이 있는 눈빛, 차분한 미소, 그리고 무엇보다 확신에 찬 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제 이름은 정윤희입니다. 윈슬로우 씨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윤희 씨는 로버트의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돌보는 동안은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이 보입니다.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육 개월 동안 어느 누구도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의사들은 포기하라고 했고 지인들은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상하네요. 정윤희 씨가 로버트의 발을 만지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부분의 근육이 마치 사십 년 전 제가 한국에서 본 환자와 비슷해요. 그날부터 정윤희 씨의 특별한 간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가져온 한약재로 목욕물을 만들어 로버트의 몸을 씻겼습니다. 매일 아침 특별한 지압 마사지를 해주었고 한국의 전통 민간요법을 활용했습니다. 이건 우리 어머니께 배운 방법이에요. 손끝의 기운으로 환자의 기를 깨우는 거죠. 정윤희 씨의 손길은 마치 마법 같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로버트의 안색이 좋아지기 시작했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엄마, 아빠 손가락이 움직였어요. 어느 날 마이클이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정윤희 씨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네, 맞아요. 의식이 돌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아직 시작일 뿐이에요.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정윤희 씨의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제가 병실을 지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로버트의 입에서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렸고 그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나려는 것처럼. 정윤희 씨의 간호가 시작된 지 한 달, 로버트의 상태는 날이 갈수록 놀랍게 변화했습니다. 제가 본 것은 단순한 회복이 아닌 기적이었습니다. 이건 온돌 찜질이에요. 한국의 전통 방식이죠. 정윤희 씨는 특별히 주문한 옥돌을 데워서 로버트의 주요 경혈점에 올려놓았습니다. 우리 몸에는 기가 흐르는 길이 있어요. 이 길이 막히면 병이 생기고 다시 뚫리면 치유가 시작되는 거죠. 그녀의 손길은 마치 오랜 세월의 지혜가 담긴 것 같았습니다. 발 마사지를 할 때는 한국의 전통 지압법을 사용했고 손가락 하나하나를 자극하는 특별한 방법도 있었습니다. 손끝에는 우리 몸의 모든 부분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자극하면 뇌까지 전달되죠. 어느 날은 한국에서 공수한 쑥으로 찜질팩을 만들어 왔습니다. 병실에 은은한 쑥 향이 퍼졌고 그 향을 맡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쑥은 우리 몸의 기운을 돋워주는 신비한 약초예요. 옛날부터 한국에서는 산모들의 회복에도 사용했죠. 정윤희 씨는 단순히 몸만 돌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로버트에게 말을 걸고 때로는 한국 노래를 불러주기도 했습니다. 의식이 없는 사람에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었지만 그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환자는 모든 것을 듣고 있어요. 영혼이 잠들어 있을 뿐이죠.
우리가 깨워주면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로버트가 눈을 떴습니다. 처음에는 잠깐 눈을 떴다 감는 것이 전부였지만 점차 의식이 또렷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 물. 로버트가 첫 말을 했을 때 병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마이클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놓지 않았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회복이네요. 담당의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설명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본 것은 분명한 기적이었으니까요. 로버트의 의식이 점점 또렷해지면서 재활치료도 시작되었습니다. 정윤희 씨는 여기에도 한국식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아침마다 한국식 죽을 끓여왔고 전통 한약재로 만든 차를 수시로 먹였습니다. 이제 곧 걸을 수 있을 거예요. 로버트 씨의 의지가 강하니까요. 그녀의 말대로였습니다. 로버트는 놀라운 속도로 회복했고 마침내 휠체어를 타고 병원 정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로버트는 처음으로 긴 대화를 할 수 있을 만큼 회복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고 정윤희 씨의 헌신적인 간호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로버트의 눈빛이 갑자기 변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기억을 떠올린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레이첼, 이분을 어디서 데려왔어? 로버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 사십 년 전에 이분을 만난 적이 있어. 로버트의 말에 저와 정윤희 씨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정윤희 씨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가 이내 깊은 생각에 잠긴 듯 했습니다. 혹시 천구백팔십삼 년 서울의 종로에 있던 작은 한식당. 정윤희 씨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로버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거기였어요. 내가 스물다섯 살의 젊은 사업가였을 때. 로버트는 천천히 사십 년 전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로버트는 금융회사의 신입 직원으로 처음 한국에 출장을 갔었다고 합니다. 당시 한국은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였어요. 우리 회사는 한국 기업들과 거래를 시작하려고 했죠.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언어도 문화도 사람들도. 로버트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큰 실수를 저질렀다고 합니다. 중요한 계약 서류가 든 가방을 도둑맞은 것입니다. 당시 그는 패닉 상태에 빠져 서울 거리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들어간 곳이 윤희 씨의 한 식당이었어요. 비가 쏟아지던 날이었죠. 정윤희 씨가 말을 이었습니다. 네, 기억나요. 비에 흠뻑 젖은 채 들어오신 서양 청년. 처음에는 손님인 줄 알았는데 너무 절망적인 표정이었죠. 그날 정윤희 씨는 로버트에게 따뜻한 국밥을 대접하고 이야기를 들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로버트를 도와 서울 곳곳을 다니며 가방을 찾아다녔습니다.
윤희 씨는 가게 문을 닫고 나와 함께 다녔어요. 경찰서도 가고 지하철 분실물 센터도 가고 결국 삼 일 만에 가방을 찾았죠. 그때 로버트 씨가 얼마나 기뻐하시던지 마치 제 동생이 좋은 일이 있었던 것처럼 저도 기뻤어요. 로버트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윤희 씨 덕분에 계약도 무사히 성사됐어요. 그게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죠. 그 계약 덕분에 저는 승진했고 이후 제 커리어가 시작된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정윤희 씨는 그 삼 일 동안 로버트에게 한국의 문화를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인사를 하는지, 어떻게 술을 따르는지, 어떻게 윗사람을 공경하는지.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하려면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한다면서 마치 친동생을 가르치듯 가르쳐 주셨죠. 로버트의 첫 계약은 성공적이었고 그는 이후 한국과 수많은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금융가로서의 성공 신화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떠나기 전날 제가 감사의 표시로 돈을 드리려고 했는데 정윤희 씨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네, 기억나요. 제가 거절했죠. 저는 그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운 것뿐이라고 말했어요. 로버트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몇 번 한국에 갔지만 그 식당을 다시 찾지 못했어요. 이사를 하셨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은. 사십 년 전의 인연이 밝혀진 후 우리 가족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로버트의 회복 속도는 더욱 놀라워졌고 정윤희 씨는 마치 오래된 가족처럼 우리와 함께했습니다. 이제 발음이 더 정확해졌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정윤희 씨는 로버트의 언어 재활을 돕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로버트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했고 정윤희 씨는 매일 조금씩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로버트가 또박또박 한국어로 말할 때마다 정윤희 씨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두 사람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변화는 마이클에게도 찾아왔습니다. 아버지의 재활 과정을 지켜보며 그는 다시 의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엄마, 저도 정윤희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요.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마음까지 치료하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어느 날 저녁 마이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전과 달리 따뜻하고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로버트는 마침내 퇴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사들은 이런 빠른 회복이 의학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치료가 아닌 정이 만들어낸 기적이라는 것을. 한국에는 정이라는 게 있어요. 정윤희 씨가 어느 날 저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정은 혈연관계가 아니어도 생길 수 있는 깊은 유대감이에요. 사십 년 전 로버트 씨를 처음 봤을 때도 지금 이 가족을 만났을 때도 저는 그 정을 느꼈어요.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왜 한국인 간병인들이 그토록 특별한지, 왜 그들의 손길이 기적을 만들어내는지를. 그들은 단순히 환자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깊은 정으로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로버트가 완전히 회복된 후 우리는 특별한 결정을 했습니다. 정윤희 씨의 고향인 한국을 방문하기로 한 것입니다. 사십 년 전 그 식당이 있던 자리로 가보고 싶어요. 로버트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윤희 씨와 함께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서울은 사십 년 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윤희 씨는 그 옛날의 거리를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종로의 좁은 골목을 걸으며 그녀는 과거의 이야기들을 들려주었습니다. 여기서 로버트 씨가 처음으로 한국식 인사를 배우셨죠. 그때 너무 깊이 인사하시다가 넘어질 뻔하셨잖아요. 우리는 모두 웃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환자와 간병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가족이 되어 있었습니다. 뉴욕으로 돌아온 후 제 갤러리에서는 특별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정, 사랑을 넘어선 유대라는 제목의 한국 작가 특별전이었습니다. 전시회 오프닝 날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인 간병인은 단순한 간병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족보다 더 깊은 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치유만이 아닌 삶의 새로운 의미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정윤희 씨는 이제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해합니다. 진정한 치유는 약이나 치료가 아닌 서로를 향한 깊은 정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과 사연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